예레미야 32장 26에서 44절 하나님의 사랑 계획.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6에서 44절 하나님의 응답과 영원한 언약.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갈대아인에게 넘길 것이며 그들의 성읍에 있는 우상을 멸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사이를 방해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숭배하던 우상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갈대아인을 사용하셔서 폐하시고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나님이 움직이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갈대아인을 통해 이스라엘에 주어진 고난과 징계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해도 자녀는 자신의 의지로 부모의 품을 떠나 악한 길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부모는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바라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이 잘못된 길에서 떠나 바른 길에 돌아오도록 그들을 징계하고 벌합니다. 이를 통해 악한 길에서 떠나게 될 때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고 다시는 악한 길에 빠지지 않도록 보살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길로 빠졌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시어 그들을 징계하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우리 삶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 악한 길에 들어설 때 우리를 징계하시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레미야에게 아나돗의 밭을 사게 하신 것 역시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예비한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을 살펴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대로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언제나 돌보신 하나님, 악한 길에서 우리가 돌이키게 하시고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을 믿게 하시고 그 안에 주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